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저전서 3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저전서 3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털을 닦아둠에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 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오해하는 말씀이 종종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때 오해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오해했다기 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교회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2절부터 15절 말씀을 다시 보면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들어오셨습니까? 아마도 이 말씀을 하면서 저도 어렸을 때에. 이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할 때마다 등장하는 말이 있는데, 개털모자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도대체 개털모자가 뭔가 이렇게 궁금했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기는 하지만, 구원을 받은 다음에 상급이 없다라고 할 때, 개털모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상급이 없는 구원을 말할 때에 이 본문의 말씀을 들어 말하는 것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면 우리가 앞서 살펴봤지만 육신에 속한 자라고 하는 것을 연결시켜서 예수 믿고 세례를 받기는 받았는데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안 드리는 것도 아니고 봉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항중직 선거에 나가고 싶으니까 봉사를 하기는 하는데 진심으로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는 않는 사람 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더 열심히 봉사를 하기는 하는데 내가 항존직이 돼서 내 개인적인 어떤 사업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봉사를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는 하지만 부끄러운 구원, 상급이 없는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말로 이 말씀을 거기에다 붙여서 말씀을 전하는 말씀을 종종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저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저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어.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것은 잘못된 판단인 것이죠. 왜냐하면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데 누가 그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런데 적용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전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구원의 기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분이 좋으실 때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이 기분 나쁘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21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도행전 4장 11절부터 12절 말씀해 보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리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 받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 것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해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분명히 예수 믿는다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과연 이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구원에 그 기준이 확실하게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왜 목회자들이 나서서 이 기준을 낮추고 그냥 대충 해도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 무슨 큰 인심을 쓰듯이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서까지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라고 세운 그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는다면 그 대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목회자에게 요구하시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구원의 기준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실 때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들의 상급이 없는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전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두 그룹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한 그룹은 시기와 분쟁을 가지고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들, 또한 그룹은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시문이와 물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바치요. 하나님의 집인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후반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각각 자기가 일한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사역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받는 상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과 11절에 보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털을 닦아둠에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를 일컬어서 건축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건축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이 그 건축자의 말씀을 들은 것을 가지고 건물을 세우게 되는데, 12절부터 말씀을 다시 보면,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건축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건축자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역자들이 말씀을 전할 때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순종하는 그 재료가 건축을 이루는 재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세우는 그 건축물의 재료는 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은으로 건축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 건축을 하게 되는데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건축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불시험으로 정말 이 사람이 예수 잘 믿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는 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 성령의 열매가 있는지 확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시험을 주실 때 어떤 사람은 그 시험 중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 언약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시험할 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그 사람의 믿음 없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다시 보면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하는 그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말씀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라고 할때 여기서 말하는 자신은 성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설로니까 전서 2장 19절 말씀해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멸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빌립보서 4장 1절 말씀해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멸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울이 나의 상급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대살로니가 성도들 또 빌립보 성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 있다면 말씀을 전하는 바울뿐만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것 중요합니다. 제대로 전하지 않았다면 성도들이 제대로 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 말씀을 가르쳤던 사역자들의 그 마음은 어떠할까요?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재정적인 지원도 하지 않았지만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세워진 교회. 그런데 그 교회 안에 시기와 분쟁으로 교회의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이 분열을 일으킨 이 사람들을 향해서 서신을 쓰는 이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한편으로는 내가 너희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순종함으로 너희가 금과 같은 건축물을 건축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내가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다. 시기와 분쟁으로 어떻게 교회를 분열시키느냐라고 책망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바울이 더 나가서는 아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너희의 구원이 취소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취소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너희가 계속해서 이 시기와 분쟁으로 교회를 분열시킨다면 하나님께서 너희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겠느냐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은 바울이 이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 말씀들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말씀을 바로 고린도전서 23장에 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들은 제대로 전해야 합니다. 때로는 성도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씀을 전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죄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 누가 죄에 대해서 듣기 좋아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죄에 대해서 말씀할 때 성경이 있는 말씀 그대로를 전해야지 그럴싸하게 포장해서 이것은 죄를 저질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야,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거야 이렇게 헷갈리게 말씀을 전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들의 모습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 듣기를 거부하고, 박해하고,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그것이 내 죄를 지적하는 말씀이든지, 나를 위로하는 말씀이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귀를 열고 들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오늘 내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제 상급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을 통해서 열매맺은 그것이 저의 상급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제가 제대로 전하지도 않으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사역자가 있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성도들이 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성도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듣기를 거부하고 자기의 탐욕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시기와 분쟁으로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교회를 분열시켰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이 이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세우신 사역자들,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모이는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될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육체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육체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강건하여 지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나갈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